예, 저상버스, 예, 임시 넘버 달린 버스 두 대가 예, 나왔군요. 예, 24년식 예, 저상버스 새 버스가 나왔는데 이 버스를 운전하는 사람 예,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옆에 보이는 것은 이제 예비차, 예, 이 회사에서 가장 오래된 예, 버스이죠. 예, 저상버스 운행하는 기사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예, 무사고 운행이 되기를 바랍니다. 저의 버스 21호 는 2015년식인데요. 이제 그 차도 내년이나 되면은 예, 새 저상버스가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기분 좋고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 행복!